이번 주 토라포션은 테루마, 헌물, 예물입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에서 27장 19절, 열왕기상 5장 12절에서 6장 13절, 고린도후서 9장 1절에서 15절, 그리고 마태복음 5장 33절에서 37절입니다. 미슈파팀 토라포션을 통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후 하나님은 프로포즈를 하듯이 너희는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나만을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합니다. 이어서의 토라포션인 테루마에서는 서로 약속을 맺은 신랑과 신부처럼 함께 살 집을 만들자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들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그들에게 내가 머물 성소를 지으라고 하여라 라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성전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여 우리와 함께 머무시는 곳, 이것이 성전의 정의라 할 수 있습니다. 테루마 토라포션은 성전을 짓는 방법과 동기와 태도, 성전을 짓는 재료에 대해 이야기하며 성전을 짓는 적극적인 태도에 대해서, 성전을 짓는 데 드리는 우리의 헌금이 어떠한 영광을 가져오는지에 대해 브리트하다샤와 하프타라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단지 건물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며 더 넓은 영적인 의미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짓고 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유지와 보존이 필요하기에 지속적인 헌신과 재정이 필요하고 이것은 반드시 다음 세대까지 이어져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구별하여 함께 머무는 곳인 외형의 눈에 보이는 교회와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 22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시는 처소인 우리 개인의 몸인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에하드를 이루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영적인 성전을 짓는 것은 더욱 많은 시간과 헌신과 한결같은 마음과 태도가 필요합니다. 둘 다 과정이 너무 중요합니다. 늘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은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러기에 그냥 성전을 지어라 하고 마시는 게 아니라 하나에서 열까지 하나하나 다 말씀해 주시면서 출애굽기 27장 8절의 말씀처럼 보여준 그대로 만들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굉장히 수고로운 과정입니다. 그냥 만들어라 하면 내 생각대로 만들면 되는데 보여준 그대로 만들라고 하는 것은 철저히 주님의 기준대로 이해가 가든 안 가든 똑같이 만들어야 하기에 지루한 시간일 수도 있고 무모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세상은 과정 없는 결과만을 말합니다. 뱀처럼 과정 없이 결과인 하나님이 되라고 유혹합니다. 이 말은 수고로움을 빼고 결과만을 얻으라는 말입니다. 참 달콤한 유혹입니다. 고생하지 말고 수고하지 말고 노력하지 말고 훈련받지 말고 얻고자 하는 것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수고하는 걸 싫어합니다. 그러나 이타적인 삶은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 이것이 사랑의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말한 것처럼 이 이타적인 삶은 수고스러움을 반드시 동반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수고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수고스러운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번거로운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너무 빨리 결과를 얻으려고 하므로 많은 범죄가 일어납니다. 사랑도 결혼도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결과를 얻으려고 하고 사랑의 관계에서 오는 친밀감과 그 시간들과 수고와 헌신과 희생을 무시하고 노력하지 않고 다 빼버리고 결과만을 얻으려 합니다. 시편은 고난 중 인내에 대해 많은 부분을 말씀합니다. 인내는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훈련을 필요로 합니다. 이 인내의 과정, 수고의 과정, 노력의 과정을 뇌가 수행하며 의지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인내의 과정, 수고의 과정, 고난이라는 시간들을 통해 양심을 고수하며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고 의지적으로 선을 선택하게 합니다. 이 인내 후에 노력 후의 결과는 너무도 아름답고 값진 것입니다. 바로 이 의지를 발휘하는 뇌의 활동을 방해하고 망가뜨리며 의지력을 약하게 하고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중독인데 그 대표적인 흔한 예가 스마트폰 중독입니다. 빨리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 사용하면 좋지만 반드시 절제와 함께 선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수고, 노력, 인내라는 과정을 빼버리고 결과만을 얻으려고 하는 것. 이것은 죄이고 악입니다. 하나님은 과정을 통해 우리의 동기와 의도, 마음과 믿음을 확인하십니다. 테루마 토라포션은 성전을 짓는 재료에 대해 중점을 두고 이야기하면서 과정과 수고와 인내와 노력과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인 의지를 다룹니다. 한번 수고, 노력, 인내를 통한 기쁨을 맛본 사람은 그것이 힘들지만 즐거운 것을 알고 그 결과를 알기에 힘들어도 번거로워도 수고스러워도 노력하고 인내하며 의지를 발휘합니다. 이 테루마 주간에 여러분의 의지를 새롭게 하시고 이 땅에서 수고하는 즐거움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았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수고스러움, 순종하는 데서 오는 번거로움, 이 모든 것을 즐거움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너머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자유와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